슬램덩크 보러 왔습니다.
야.
슬램덩크에 별 관심 없는 아들이랑. 슬램덩크에 대해 아는 게 뭐가 있어? 다 얘기해봐.
농구.
농구 만화다?
어.
어, 또?
일본.
일본 만화다. 거기서 나온 짤 중에 뭐 아는 거 없어?
음. 왼손은 거들 뿐.
왼손은 거들 뿐? <laughs> 그치.
아, 진짜. The First Slam Dunk.
아니 이거 뭐야? 이런 게 있어? 등번호 랜덤 제공이야? 아빠는 뭐 다 좋아하니까. 이게 송태섭 번호거든. 아빠가 만약에 고르라고 하면 칠 번 달라고 하려고 그랬거든.
어.
근데 이걸 딱 줬어.
아이고.
어, 씨, 너무 예쁘다. 이거 어디다 쓰지? 차키에다가 이걸 넣을까?
아, 십 번이 강백호였구만.
십일 번이 서태웅. 칠 번이 미야기 료타.
칠 번. 칠 번을 얻었다.
오늘, 오늘 주인공이지, 송태섭. 넘버원 가드.
넘버 원 시계.
확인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네, 저희 칠 번 일단.
캐릭터들 표현을 되게 잘한 것 같아.
아, 이거 그냥 미쳤는데. 아, 차에 가서 얘기해. 가면서 얘기해라. 와, 미쳤다, 미쳤다.
아니, 마지막에 와. 아니, 어떻게 그림체로 그걸 그림체랑 어, 너무 너무 재밌어.
너는 그러니까 재밌었어? 몰라도? 내용을 몰라도 재밌었어?
어.
중간에 좀 지루하지 않았어? 약간 좀? 아, 아빠도 러닝타임을 한 이십 분만 줄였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어디 어느 어떤 부분? 난 그냥 다 재밌게 봤던 것 같은데.
아, 그래? 아, 훌륭하구만. 그러니까 슬램덩크 스토리를 몰라도 재밌었다.
어, 그 대충 기본적인 틀, 뭐 강백호랑 서태웅 사이, 채치수, 뭐 강백 강백호가 뭐 최수영 뭐 이런 거 이런 것만 알고 보면은 더 몰입이 더 잘 되지 않나.
어, 아, 아. 아, 그러네. 그 내용을 모르는 게 더, 더 뭔가 긴장될 수 있었겠다.
왜냐면 알고 보면은 아, 여기 들어가자는데 모르면은 거기 오히려 만화보다 애니메이션에 난 더 익숙하고 하니까는 제발 들어가라 하면서.
어, 어, 그치, 그치, 그치. 음, 어, 그치, 그치, 그치. 그림체는 어때? 저기 호불호가 많다고 하더라고, 일본에서는.
그림체 그림체가 이천십 년도 영화쯤에 파닥파닥이라고 있거든?
어, 그치. 뭐야, 요즘 그 쓰리디 이런 건 아니잖아, 저게.
어, 쓰리디 그림체는 아닌데 한 시간 아니 두 시간 정도 보다 보면은 익숙해져.
그치. 응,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어느 생각 익숙해지고 제발 들어가라 하게까지 거기까지 감정이 이입되는 그런 그림체.
어, 맞아, 맞아, 맞아.
와, 진짜 심장이 너무 쫄렸어. 가슴이 이 마음이 당당당당당 하는데 와, 심장 맥박이 나도 나도 계속 막 흔들리고 와.
아, 재밌었어. 아, 미쳤어, 진짜. 아, 어떻게 저렇게 만들지?
에, 저는 일단 이 슬램덩크 인생 특강이라는 책의 한 꼭지를 썼습니다. 여기 저자로 참가를 했고, 그리고 그 일본 본토에 일 박 이 일로 두 번 다녀왔어요. 근데 두 번 다 뭐 다른 데 여행을 간 게 아니라 슬램덩크 배경지를 갔다 왔죠. 그래서 그 강백호가 그 마지막에 재활하던 그 바다나, 그다음에 그 에노덴 지나가는 그 기찻길, 뭐 신주쿠 이런 데 갔다 왔었고요. 가서 뭐 이렇게 그 슬램덩크 티셔츠, 그다음에 뭐 대만 야시장 가서 막 능남이랑 막 쇼호쿠 저지 막 이런 것도 사고 그랬는데, 일단 뭐 우리 아들은 지금 처음 뭐 슬램덩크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얘는 오히려 내용을 모르니까 또 그런 것도 장점인 것 같긴 하더라고요. 얘는 이제 스토리를 모르니까 막 이 경기가 어떻게 되는지 뭐 그런 거에 대해서 되게 막 오히려 더 이렇게 긴장하면서 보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내용을 스포하지 않는 선에서 말씀을 드리면, 이게 누가 그러더라고요. 마지막 뭐 십 분에 막 전율이 일어난다고. 근데 그렇지 않고 그냥 저는 처음부터 그냥 계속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막 그 이노우에 다케히코 그 특유의 그 막 직접 그렸는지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그 막 그 그림체가 있잖아요. 그게 나오면서 이제 막 처음에 오프닝 될 때부터 막 와 막 미치겠는 거예요. 그래서 그 그림체에 대해서 일본에서도 되게 호불호가 있다고 하는데, 이게 요즘 유행하는 그런 디즈니의 그런 쓰리디 막 이런 느낌은 아니거든요. 근데 그 계속 보니까 아, 저는 전혀 그런 그림체나 이런 거에 문제는 없었던 것 같아요. 오히려 그래서 저는 처음부터 그 우리가 예전에 만화책으로만 보던 게 이렇게 움직이는 그 그림으로 나오니까 거기서 되게 그 그래서 처음부터 저는 되게 긴장하면서 봤고 이야기를 알더라도 이제 그랬던 것 같아요. 두 번째로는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너 슬램덩크 봤지? 그러니까 어떤 명대사, 명장면 이거 알지? 그러니까 나는 굳이 여기에 뭐 이런 뭔가 포인트를 주진 않을게. 약간 이런 느낌? 그러니까 되게 어떤 명대사, 명장면 부분을 왜 저렇게 그냥 쓱 넘어가지? 이렇게 생각이 드는 부분이 있을 수 있는데, 생각해보니까 그런 부분들을 그 만화책처럼 정말로 다 표현을 하려면 시간이 두 시간의 런닝타임으로는 절대 부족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약간 되게 이 슬램덩크를 봤던 팬들한테는 어, 이 부분은 다 알잖아. 우리 다 서로 알잖아. 이러면서 그냥 지나가는 거. 근데 거기서 이 움직이는 애니메이션으로 보면서 뭐 감동을 느껴라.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요.
세 번째로는 이 확실히 이노우에 다케히코가 이, 이 정말 이, 이 상은 어, 그 사람의 어떤 성장, 캐릭터의 어떤 성장과 결핍, 그리고 그런 걸 채워주는 거, 이런 걸 정말 잘 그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생각해보니까 왜 송태섭을 주인공으로 했지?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그러니까 원래 그 미야기를 제일 좋다, 좋아하는 캐릭터라고 자기와 비슷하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했지만, 그 원작에서도 보면은 예를 들면 서태웅은 자기 혼자만의 플레이를 하다가 어 나중에 이제 그 윤도협이랑 일 대일 하면서 나중에 이제 산왕전에서 막 패스를 하는 걸 배우고 이게 약간 그렇게 성장을 하고, 그 다음에 정대만은 되게 멋있는 캐릭터로 나오잖아요. 저 과거에 그런 그 영광이 있고 또 되게 암울했던 게 있지만 지금 그걸 막 채찍질하면서 어 성장을 하고 있고, 채치수야말로 처음에 되게 막 고압적인 리더였다가 나중에는 결국에 그 강한 팀원들을 만나면서 어쨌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조금씩 조금씩 변해가거든요. 강백호는 이제 주인공이니까 조금 다른 거. 근데 송태섭만 좀 그런 게 없었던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약간 어떤 송태섭의 성장이나 이런 것도 조금 나오긴 했지만 약간 그런 게 좀 부족해서 이번에 송태섭을 좀 주인공으로 만든 게 아닌가, 약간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굳이 비교를 하자면 삼국지랑 삼국지 연의 정도는 너무 많이 벌어져 있고, 그 게임의 플로우는 그대로 이제 가지만 약간 거기에서 어, 삭제할 건 삭제하고, 그 다음에 추가된 내용들도 되게 몇 개가 있고, 더 이제 충격적인 거는 그 원작의 어떤 되게 중요한 부분들을 몇 부분 아예 좀 바꿔놨어요. 근데 이런 게 오히려 좀 재미를 만드는 게 아닌가 싶어요. 왜냐하면 그 비디오판이 나왔을 때 그 비디오판은 무슨 느낌이냐면 원작을 그대로 가는데 거기에 그냥 플러스 되는 얘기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뭐 무림전도 막 되게 막 얘기 막 많이 나오고, 그 삼포고랑 그 경기에서도 되게 원작에서 없던 내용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거는 뭐냐면은 그 전체적인 플로우는 그대로 가는데 약간 거기에서 이 원작자만이 할 수 있는 이런 부분에 좀 약간 손을 대고 좀 바꾸고 추가하고 막 이런 느낌으로 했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이게 어 원작 스토리를 알고 있지만 이 정도에 바꾸는 거는 다, 이노우에 다케히코라면은 오케이다. 할 수 있다. 약간 이렇게 받아들이는 그런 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더 퍼스트인데 제가 보기에는 다시 산왕전을 해서 뭐 서태웅을 중심으로 이야기하거나 이러진 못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경기가 이미 나와 있기 때문에, 산왕전은 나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그러면 이제 경기가 몇 개 없잖아요. 남은 게 뭐 풍전이나 뭐 해남전, 능남전 뭐 이런 거밖에 없는데 상향전도 있고 뭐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각각 다른 스토리들을 이제 만들어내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퍼스트뿐만 아니라 뭐 세컨, 서드 이렇게 계속 나올 수 있고 무궁무진하지 않나. 그러니까 저는 새로운 어떤 스토리 이런 거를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새로운 스토리는 없던 경기들, 뭐 그 이후의 얘기들이나 뭐 이런 걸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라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원작 그 틀 안에서 약간 관점을 다르게 해서 다른 사람한테 초점을 두고 그 사람의 얘기를 하면서 약간 더 추가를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최근에 봤던 그 어떤 영화보다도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꾸 보면서 이게 아들 눈치를 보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나는 이거를 원작을 많이 봤기 때문에 재밌나? 이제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이 원작을 모르고 봐도 재밌게 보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되게 하나 마지막으로 웃겼던 거는 극장의 한 절반 이상 찼거든요. 근데 거의 다 아저씨들이에요. <laughs> 다 아저씨들이고 똑같은 장면에서 막 우와 이러고 다 끝나고 나가는데 사람들이 와 미쳤다 미쳤다 막 다 이러면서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에서는 이게 아바타를 밀어내고 이게 계속 일 위를 뭐 하고 있다고 하는데 우리나라에서 얼마나 흥행이 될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오늘은 더빙판으로 봤는데 어, 자막 버전을 한번 더 보러 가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더빙 세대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더빙이 막 그 성우 이제 중심으로 이렇게 된 게 이제 아무래도 제 이후 세대인 것 같아요. 저는 비디오 가게에서 그 일본 그 일본어로 돼 있고 일본어로 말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그냥 자막이 있는 그 버전으로 봤어가지고 성우에 대해서 뭐 호불호가 이렇게 있는 스타일은 아니라서 그랬지만 어쨌든 자막으로 한번 어, 일본어, 일본어 버전을 한번 더 봐보려고 합니다.